이번 시간에는요, Node.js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de.js는요, 어, JavaScript를 가지고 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개발 분야입니다. 자, 그런데요, Node.js 같은 경우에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JavaScript 코드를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엔진인 브이팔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브이팔 엔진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웹브라우저들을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어, 이 구글 크롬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를 좀 많이 먹긴 하고 있지만, 많이 먹곤 있지만, 어, 그래도 어, JavaScript 처리 속도가 가장 빠르고 가장 효율적으로 동작하는 웹브라우저입니다. 현재는 사파리 브라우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 뭐 기타 등등, 뭐 네이버의 웨일 브라이, 웨일 브라우저 이런 브라우저들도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사용하고 있는 브이팔 엔진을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우수한 엔진입니다. 이러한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JavaScript 코드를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브이팔 엔진을 어, 그대로 사용을 해가지고요, 서버 쪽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엔진이, 어, 그 개발 분야가 바로 Node.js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Node.js는 이천구 년 어, 라이언 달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Node.js는 빠르고 확장 가능한 네트워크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구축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어졌습니다. 자, Node.js는 가볍고 효율적인 비동기식으로 이벤트를 처리하여 분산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 동기식과 비동기식이라는 방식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은행 같은 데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은행 직원이 한 명이고 고객이 열 명이라고 한다면은 이 첫 번째 손님에 대해서 처리를 할 때 다른 손님은 다 기다려야겠죠. 즉 작업 하나가 끝날 때까지 다른 작업은 대기하고 있다가 첫 번째 처리가 끝나면 그 다음 두 번째, 끝나면 세 번째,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는 거를 동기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요, 비동기는 일하는 방사원이 두 명인 겁니다. 그래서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동작하는 게 바로 비동기식인데요. 이 Node.js는 완벽하게 비동기식으로 동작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NoSQL 제품이라든가 아니면 빅데이터와 같은 대용량 데이터를 처리하는 개발 분야에서도 Node.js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같은 기능을 내는 뭐 아파치 서버라든가 아이아이에스 같은 그런 웹서버에 비해서 어, 동시에 다수 클라이언트를 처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처리 속도가 그만큼 빠르게 동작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Node.js는 한번 작성된 프로그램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고요. 현재는 윈도우즈, 리눅스, 맥 오에스에서 실행이 가능하, 어, 가능합니다.
자, Node.js의 특징인데요. 자, 비동기식 이벤트 처리입니다. 자, 동기라는 거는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걸 의미를 하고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거를 동시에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거를 비동기, 즉 동시에 여러 처리를 수행하는 거를 비동기 방식이라고 부르는데요. Node.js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가 만든 프로그램에서 발생되는 여러 사건들을 비동기 방식으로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작업 하나에 대한 처리 속도는 다른 거에 비해서 뭐 엄청나게 빠르다 이런 거는 아닌데요. 동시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기 때문에 전체 작업을 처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른 어, 분야에 비해서 훨씬 짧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빠른 속도인데요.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 탑재되어져 있는 브이팔 JavaScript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 코드 처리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단일 thread지만 확장성이 뛰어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Node.js는 단일 threading 방식으로 사용을 함으로써 아파치 톰캣과 같은 기존 서버들보다 확장성이 용이하고 훨씬 많은 수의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처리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thread라는 거는요, 어, 그 작업하는 단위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이 작업하는 단위가 많으면 많을수록 동시에 처리가 되겠죠. thread 방식은 여러 가지 작업이 있으면은요, 이 작업을 왔다 갔다 한 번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처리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 자, 이 작업에 걸리는 시간 더하기 이 작업에 걸리는 시간 더하기 이 작업에 걸리는 시간 이렇게 동작하게 됩니다. 이 multi-threading 방식은 이렇게 되는데요. 단일 threading 방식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프로세서, 즉 실제 이 작업을 하는 하나의 프로세서가 하나의 작업을 담당을 하고요. 어, 그 여러 작업을 처리할 경우에 그 수에 맞는 프로세스가 동작을 하기 때문에 진짜로 동시에 여러 작업을 처리할 수 있도록 어, 동작을 하게 됩니다. 물론 컴퓨터가 지원을 해야겠죠. 컴퓨터의 코어 수가 굉장히, 만약에 코어 수가 여덟 개라고 한다면 동시에 처리하는 작업이 여덟 개가 되는 거고요. 어, 열여섯 개면 열여섯 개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에 버퍼링이 없습니다. 이 버퍼링이라는 거는요, 데이터를 보내거나 받을 때 소프트웨어와 물리적인 장치 간의 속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메모리상에 쌓아놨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보내는 그런 방식인데요. 어, 데이터의 양이 굉장히 작더라도 버퍼링을 이용을 하면 어디 하나 거쳐가기 때문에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Node.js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입출력할 때 바로 데이터를 보내고 바로 받기 때문에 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Node.js는 현재 이베이나 제너럴 일렉트릭 하고요. 갓데디, 마이크로소프트, 페이, 페이팔, 우버, 위키핑스, 야후, 그다음에 야머, 페이스북, 트위터, 기타 등등 국내 회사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의 굴지의 대기업부터 시작해서 중소기업까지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Node.js를, 전, Node.js 전체적인 구조가 되는데요. 중간에 Node.js 엔진이 있습니다. Node.js 엔진이 있고요. 이러한 도구들이 Node.js 엔진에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만든 코드를 처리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할 텐데요. 자, Node.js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 탑재되어져 있는 브이 팔 JavaScript 엔진을 사용하여 굉장히 빠른 속도로 코드 처리가 가능합니다. 비동기식으로 이벤트 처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병렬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Node.js 같은 경우에는 JavaScript 언어를 가지고 개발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선수 지식으로 JavaScript를 학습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본 강좌에서는 JavaScript에 대한 내용은 어, 전부 다 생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JavaScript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어, JavaScript에 대한 강의를 먼저 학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Node.js를 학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Node.js의 개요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